안녕하세요. 대학 입시정보 메신저 만들레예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정시모집 전북지역 일곱 개 전문대학의 입학 정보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북지역 일곱 개 대학에 대하여 크게 다섯 부분으로 나누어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북지역 전문대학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에 대해 안내해드릴게요. 먼저 이천이십사 학년도 정시 자율 모집 전형 일정과 유의사항입니다. 전문대학교는 정시 모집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까지 접수하게 되는데요. 대학별로 접수 마감 시간에 약간의 차이가 있으므로 접수 마감 시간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율 모집은 정시 모집 원서 접수 마감 직후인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부터 미충원 인원에 대하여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까지 모집하게 되고요. 구체적인 모집 인원과 전형 방법은 해당 대학 홈페이지를 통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대학은 정시 모집에서 가, 나, 다군 세 번의 지원을 하게 되지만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대학 간 복수 지원 및 입학 지원 횟수 제한 없이 지원이 가능해요. 다만 개별 대학의 복수 지원 가능 여부는 해당 대학 홈페이지를 꼭 확인해 주세요. 전북 지역 일곱 개 대학의 정시 모집 모집 인원과 비율, 그리고 소재지 안내입니다. 모집 인원의 경우 수시 이월 인원으로 인해 증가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각 대학 홈페이지에서 최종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두 번째, 전문대학 면접 실기고사 일정과 전형 방법 안내입니다. 정시 모집에서는 대학 대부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중 면접과 실기 전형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대학별 면접 및 실기고사의 모집 단위별 전형 일정을 반드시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전북 지역 전문대학에서 실기고사는 백제예술대만 실시합니다. 지금부터는 전북 지역 일곱 개 대학의 정시모집 전형 방법을 차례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군산간호대입니다. 군산간호대는 일반 전형과 지역 고교생을 선발하는 특별 전형이 있는데요. 수능 반영은 최우수 세 개 영역 표준 점수를 반영하며 특별 전형인 지역 고교는 면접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군장대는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으로 모집하며 일부 학과들은 전형 방법이 다른데요. 특히 간호학과와 물리치료학과는 수능 성적을 반영하는데 네 개 영역의 표준 점수를 반영하며 탐구는 한 과목 반영합니다. 다음은 백제예술대입니다.
백제예술대는 예술대의 특성상 실기 위주로 선발하는데요. 실기를 팔십 퍼센트 반영합니다. 원광보건대는 수능 위주, 내신 위주 전형이 있는데요. 수능 전형은 국어, 수학 영역 중에서 점수가 높은 한 과목과 영어, 그리고 탐구 영역의 세 개 영역의 표준 점수를 반영하고 탐구는 두 과목을 반영해요. 자세한 모집 단위별 진행 방법은 홈페이지를 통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북과학대입니다. 전북과학대는 수능 내신 전형, 면접 전형이 있어요. 수능 내신 전형으로 모집하는 학과는 간호학과, 치위생과, 안경광학과고요. 그 외 모든 학과는 면접 백 퍼센트로 모집합니다. 또한 대학 자체 기준 전형인 안경광학과는 내신 백 퍼센트로 모집해요. 전주기전대학입니다. 전주기전대는 모든 전형에서 면접 백 퍼센트로 모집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주비전대학입니다. 전주비전대는 정원 내 일반 전형과 정원 외의 특별 전형으로 모집하는데요. 일반 전형의 간호학부에서만 수능을 사십 퍼센트 반영하고 그 외 학과는 내신 백 퍼센트로 모집해요. 수능 반영 방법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국사 다섯 개 영역을 백 분위로 반영하고요. 탐구는 한 개 과목을 반영합니다. 영어와 한국사는 등급별 환산 점수를 반영해요. 다음으로 전북지역 전문대학의 전공 개설 현황을 말씀드릴게요. 학과를 크게 열세 개 분류로 나누어 구분해봤어요. 먼저 간호보건 계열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간호학과는 군산간호대, 군장대, 원광보건대, 전북과학대, 전주비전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물리치료과는 군장대, 원광보건대, 전주비전대, 그리고 보건의무행정학과는 원광보건대, 전주기전대, 전주비전대에 개설되어 있어요. 또한 치위생학과는 원광보건대, 전북과학대, 전주기전대, 전주비전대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그 외 임상병리과, 방사선과, 치기공과, 안경광학과, 응급구조과, 작업치료과 등이 개설된 대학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언어, 수어, 인문, 일반 계열이에요. 전북과학대에 실용한국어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관광항공 호텔 계열이에요. 군장대의 글로벌 관광 계열과와 원광보건대의 글로벌 호텔 관광 계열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사회복지상담 계열이에요. 사회복지 관련 학과는 군장대, 원광보건대, 전북과학대, 전주기전대에 개설되어 있고 전주비전대에 아동복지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군장대에 아동심리상담과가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으며 전주기전대에 사회복지상담과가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행정사회 일반 계열이에요.
원광보건대의 의무, 전투부사관과가 개설되어 있으며 전주기전대의 국방행정, 부사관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경영, 유통, 물류, 비서 계열이에요. 산업경영 관련 학과로는 군장대와 전주기전대의 사회적 경제과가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으며 전북과학대의 경영세무회계과, 전주비전대의 사회복지경영과가 주간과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교육보육 계열이에요. 유아교육과는 원광보건대, 전북과학대, 전주기전대, 전주비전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군장대의 청소년 교육지도과가 주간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농축산, 애완, 식품조리 계열이에요. 외식조리 관련 학과는 군장대, 원광보건대, 전북과학대, 전주기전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식품영양학과는 원광보건대, 전주기전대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농축산과 반려동물 관련 학과는 군장대와 전주기전대에 개설되어 있어요. 다음은 건축, 설비, 토목, 조경 계열입니다. 전북과학대의 건축, 토목, 조경 계열이 주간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으며 전주비전대의 건축과와 지적토목과가 주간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어요. 운송, 기계, 전기, 전자 계열이에요. 군장대의 스마트 자동차 기계 계열과가 주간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으며 전주비전대에는 자동차과, 기계과, 전기공학과가 모두 주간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반도체, 인공지능, 컴퓨터, 통신, 정보, 보안 계열이에요. 군장대의 인공지능 융합 계열과 그리고 전북과학대의 스마트 정보과가 주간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으며 전주비전대의 컴퓨터 정보과, 국제협력기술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재료 쓰리디, 화공, 생명, 환경안전, 의료장비 계열이에요. 군장대의 신재생에너지 화공과 그리고 전주비전대의 신재생에너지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전공 안내 마지막으로 뷰티 헤어, 실용음악, 미술, 디자인, 체육, 공연 계열이에요. 먼저 뷰티 헤어 분야의 원광보건대와 전주기전대, 음악 분야의 백제예술대와 전주기전대, 디자인 분야의 군장대, 원광보건대, 전북과학대, 전주기전대, 전주비전대의 관련 학과들이 개설되어 있고요. 체육 분야는 군장대와 전주비전대, 공연 분야는 군장대와 백제예술대, 전북과학대의 관련 학과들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전문대에서 가장 학생들이 선호하고 경쟁률이 높은 보건계열의 간호, 물리치료, 치위생, 방사선, 임상병리, 보건행정과의 전년도 정시모집 일시 결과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간호학과가 개설된 다섯 개 대학의 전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대학들이 수능 점수로는 공개하지 않아서 교과 등급으로만 확인할 수 있는데요. 표를 통해 전년도 경쟁률과 학생부 등급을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물리치료과의 입시 결과입니다. 군장대, 원광보건대, 전주비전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등급 또는 평균 백분위를 통해 전년도 평균 성적과 최저점을 확인할 수 있어요. 치위생과입니다. 치위생과는 원광보건대, 전북과학대, 전주기전대, 전주비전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표를 통해 전년도 경쟁률과 학생부 등급 또는 백분위 평균과 최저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방사선과입니다. 방사선과는 원광보건대, 전주비전대에 설치되어 있으며 표를 통해 전년도 경쟁률과 학생부 등급 또는 백분위 평균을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임상병리과예요. 임상병리과는 원광보건대와 전주기전대에 설치되어 있으며 역시 표를 통해 전년도 경쟁률과 학생부 등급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건행정과예요. 보건행정과는 원광보건대와 전주비전대에 설치되어 있으며 표를 통해 전년도 경쟁률과 학생부 등급 또는 백분위 평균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전년도 입시 결과는 각 대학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하여 확인하실 수 있으며 또한 전문대학 교육협의회 프로칼리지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문대학 입학정보 자료집을 통하여 자세히 알아볼 수 있으므로 꼭 해당 페이지를 방문하여 유익한 정보를 얻으시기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전북지역 전문대학의 특성화 학과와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각 대학의 특성화 학과는 취업률, 신설학과, 대학 제공 졸업생 진출 유망 전공 등을 바탕으로 세 개 학과를 안내하고자 해요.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은 전문대학 졸업자에게 학사학위 취득 기회를 제공하고 재교육 및 전직 교육을 통하여 평생 교육체제를 구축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인데요. 졸업 후 일, 이 년간의 추가 교육 과정을 통하여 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군산 간호대는 간호특성화대학으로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간호학과는 사 년제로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군장대학교는 공학계열의 스마트 자동차 기계공학과에서 이 년 과정으로 학사학위 심화 과정을 운영하고 있어요. 백제예술대는 실용댄스과, 케이팝과, 실용음악과, 뉴미디어 뮤직과가 한류를 이끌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특성화되어 있습니다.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운영하지 않아요. 원광보건대는 보건특성화 대학으로 간호학과, 물리치료과, 치위생과에서 국민 건강에 기여하는 글로벌 인재 양성을 목표로 특성화되어 있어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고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으로 자연과학 계열에서 열 개 학과, 인문사회 계열에서 세 개 학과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북과학대에서는 간호학과, 치위생과, 안경광학과가 높은 취업률과 지방사회와 함께하는 재능 나눔 활동, 국가시험의 높은 합격률을 자랑하며 특성화되어 있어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전주기전대는 반려동물과와 말산업 스포츠 재활과가 특성화되어 있으며 대한민국에서는 처음으로 치유농업 전문가를 양성하는 치유농업과가 개설되어 있는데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으로 자연과학 계열에서는 치위생과와 응급구조과가 운영되고 있으며 인문사회 계열에서는 유아교육과 말산업 스포츠 재활과, 허브 조경과, 반려동물과, 사회복지상담과가 개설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주비전대입니다. 전주비전대는 공학특성화 대학으로 자동차과, 기계과, 간호학부에서 높은 취업률과 사 차 산업혁명과 연계한 핵심 정비기술 교육을 목표로 특성화 학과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으로는 공학계열에서 다섯 개 학과, 인문사회 계열에서 사회복지경영학, 아동복지학과에서 운영하고 있으며 예체능 계열인 태권도 체육학과와 보건계열에서 치위생학과를 포함한 다섯 개 학과 등 다양한 학과에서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을 통하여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학년도 정시모집 전북지역 전문대학 입학정보를 알아봤는데요. 전문대학은 사회의 변화에 발맞춘 많은 유망학과가 있으며 취업률도 일반 대학보다 높으니까요. 자신의 적성과 흥미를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학과를 찾아 적극적으로 지원하시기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